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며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. 야곱도요, 그동안은 몰랐던 거예요. 늘 뭐 아버지 어머니한테 축복을 받아야 되고 뭐 이런 건 알았지만 자기가 뭐 혼자 뭐 떠나봤나, 엄마의 그늘 아래 있었는데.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. 두렵도다 이곳이요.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구나. 여기가 바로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구나. 그래서 거기를 하나님의 집인 그 베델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루스였는데. 내가 가는 곳마다 어디에 있든 그곳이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이 우리한테 지정해 준 곳이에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일찍이 교단에 섰다 그러면 그곳에서 뭘 해야 되냐. 밥 먹고 사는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. 복음이 전해져야 돼, 복음이.